리얼미터는 지난주에 이어서 이십 퍼센트대를 못 넘겼네요.
네, 횡보했습니다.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어, 오르긴 했습니다만 지난주와 어, 비슷하게 이십 퍼센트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거의 이제 한 이 년 만에 이십 퍼센트대로 떨어졌다고 했는데 에, 삼십 퍼센트대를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뭐 지난주에도 뭐 여전히 음, 응급실 진료 이제 거부와 관련된 그 뭐 의료 대란 문제가 계속, 어, 회자가 됐었고요.
음.
또 기시다 총리 방한 정상회담 이 부분 때문에 한일 관계에도 영향을 좀 미친 것으로 보여서 한일 정상회담이 있었던 육 일 날 이십구 점 일 퍼센트로 주중에서는 가장 낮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예. 자, 갤럽도 횡보예요.
그대로입니다.
이십삼.
이십삼, 그리고 엠비에스 조사도 이십칠, 이 주 전하고 똑같고요.
예. 예.
대부분 횡보했습니다. 네.
스트레이트 뉴스 조원 씨엔아이는 삼 점 육 퍼센트 포인트 하락한 이십팔 점 일.
예.
여기는 월간이기 때문에 네.
네.
여론조사 꽃은 지난주가 없었는데,
네.
이 주 전 대비 일 점 사 퍼센트 포인트 하락한 전화면접 조사는 이십사 점 육.
예. 전화 면접 조 기준으로 저희 최저치예요.
네, 최저치입니다.
이십사 점 육.
네.
예.
에이아르에스 조사도 삼십 퍼센트가 붕괴했고요. 이십팔 점 육, 이십팔 점 영.
이십팔. 대체로 저희 전화 면접은 갤럽하고 비슷하고요.
네.
네.
에이아르에스는 리얼미터하고 비슷합니다.
네, 대체로, 어, 조사기관별로 대, 음, 최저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고, 네, 뭐 주간 단위로 하는 곳들은 뭐 지난주와는 횡보, 뭐 이 주 전, 사 주 전과 비교하면 좀 낙폭이 좀 있는 그런, 어, 결과들이 나왔습니다.
예. 거의 최저치입니다. 예. 자, 정당도 리얼미터는 민주당 우세가 좀 이어지고 있고, 예.
네, 오차 범위 안으로 좁혀지긴 했습니다만 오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민주당이 사십 점 일, 국민의힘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어, 민주당이 사십 퍼센트를 계속 기록했고 국민의힘은, 어, 삼십 퍼센트 중반으로 민주당에 비해서 뒤처지고 있는 상황이.
예. 갤럽에서 이제 민주당 우세가 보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갤럽도 일 퍼센트 차이지만 이 주 연속
네.
네.
민주당이 앞서는 것으로 갤럽 수치도 한번 봅시다.
삼십이 대 삼십일 나왔죠.
갤럽 수치요. 예. 예.
민주당 삼십이, 국민의힘 삼십일.
<laughs> 자, 그리고 저희 조사로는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냥 예, 예.
여전히 양당 간의 격차가 좀 큰 편이죠. 민주당 사십이, 국민의힘 이십구.
저희 조사로는 격차가 십 퍼센트 이상 납니다. 예.
네, 에이아르에스 조사는 사십팔 점 팔 대 삼십 점 팔로 크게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자, 전화 면접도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조사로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소위 하우스 이펙트 때문이라고 하는데, 어, 여론조사 꽃이 어떤 조사인지 모를 때부터 그랬어요. 저희는 계속 거의 변함없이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그러하고, 조엔 씨엔아이 스트레이트 뉴스 의뢰로 이 조사도 민주당이 한 십 퍼센트 앞서는 걸로. 예.
그렇습니다.
이거, 이거 그래프 있습니까, 이건?
민주당이 사십삼 점 육, 국민의힘이 삼십사 점 삼.
예.
네.
구 퍼센트포인트가량 민주당이 앞서고 있습니다.
예. 조, 어, 요새 조사가 이거 굉장히 많아요.
차기 대권 주자 적합도 조사를 했어요. 예, 양자 대결, 다자 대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조엔 씨엔아이는 이재명 사십이, 한동훈 이십 이 정도 수준이고요.
이건 이제 다자 대결입니다. 조국, 이준석, 원희룡 뭐 다 들어가 있는.
다자 대결. 예, 그 다음은, 어, 조국.
한국 여론평판연구소가 시사저널 의뢰로 조사한 거죠.
예.
양자 대결 조사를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시사저널이 의뢰한 조사.
네.
이거 재밌는 조사더군요.
네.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양자 대결. 양자 대결은 오십사 대 삼십오.
한동훈, 오세훈 두 후보가 이재명 대표한테 모두 한 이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똑같이. 예.
여기서 이제 특징은 한동훈은 요즘에 뭐 이런 조사가 많이 나왔잖아요. 오 대 삼 이런 조사가 많이
예.
네.
나왔는데, 그렇죠.
그 자리에 이제 오세훈을 넣어본 거예요.
오세훈이 넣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이게 궁금했는데, 예.
예. 원희룡도 넣어보고, 그리고 안철수 넣어본 겁니다.
예.
예. 그런데 그게 이제 차이가 없어요.
근데 별로 의미가 없다. 거죠.
지금 보니까.
네, 차이가 별로 안 나타났습니다.
차이가 별로 없고. 그러면 이재명 말고 다른 사람을 넣어볼까?
네.
해서 이번에는 김경수 한동훈을 붙여보고, 김동연 한동훈을 붙여보고, 김부겸 한동훈을 붙여보고, 조국 한동훈을 붙여보고, 예.
네.
시사저널 재밌는 조사를 했어요. 아주. 열심히 붙여봤는데 보니까 조국 대표하고 이재명 대표가 눈에 띄는 격차가 나오고요.
네.
어, 다른 야당의 주자들도 대체로 우세합니다. 박빙이긴 한데.
네, 네.
예. 근데 이제 이재명 대표와 다른 여당의 잠재 후보를 넣으면 격차는 그냥 유지된다.
그렇습니다. 예.
더 크게 벌어진다 오히려.
예.
예.
그러니까 결국 한동훈, 오세훈 뭐 혹은 원희룡 이, 어, 다른 후보들과 큰 차이가 없다.
예.
어, 한동훈 대체제가 있다. 어, 한동훈으로도 이재명 대표 이기기 어렵다. 국민의힘 후보들은 별 차이가 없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것이라서.
이렇게 되면 이제 다른 곳에서 찾고자 하는 욕망이 생기죠.
그 제삼의
그렇죠.
국민의힘에서는.
네.
예.
인물을 찾죠. 정당 이외의 인물.
예.
네.
특
이재명 대세론이 굉장히 지금 현재는 굳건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민주당 내 인물에서 항상 후보가 나오는데 국민의힘은 안 그런 경우가 많아요.
네. 지난 대선 때도 반기문 만지작 그랬죠.
예.
이천십칠 년 대선에서. 네.
지난 대선에서는 윤석열 후보를 빌려온 것이고,
윤석열 그죠, 만지작.
음, 조원 씨엔아이 아까 조사에서 보-, 그 다자구도 얘기 나왔었는데 이준석, 어, 전 대표가 원희룡, 오세훈보다 다자구도에서는 높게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당 바깥에서는 또 이준석, 어, 의원이 있고 당 내에서는 한동훈 후보가 지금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만 전문용어로 독인 객인. 음.
네, 너무 일찍 나오고 있어요, 이런 게.
네, 네.
시사인이 한국갤럽에 의뢰해서 조사를 좀 했는데 역대 대통령 신뢰도 조사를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십 점 만점에 이 점 팔이.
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그 탄핵 부분 때 받았던 게 십 점 만점에 삼 점 구일 점이에요. 그리고 십 점 만점에 빵점을 준 사람이 무려 사십사 점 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어,
이제 과거에 저희가 유사한 조사를 했었지 않습니까?
어, 진짜
백 점 만점 몇 점 주겠냐?
역대 최저치네, 역대 최저치.
네, 그렇게 조사가 됐고요.
어, 역대 최저치인 거.
예, 초고입니다.
예. 역대 현직 대통령 신뢰도를 비교한 거네요.
네, 이제 저희 꽃에 현안 조사 간단히 언급하고, 예,
예. 꽃, 예, 꽃에서 재밌는 조사 몇 가지, 재밌다기보단 현하고, 현안하고 굉장히 밀접한 조사 몇 가지 했는데, 일단 의, 의료대
저, 우리 국민들이 불안하냐 이 부분을 물었죠. 대통령실 불필요한 국민 불안을 증가시킨다 뭐 이야기하니까요.
해가지고 불필요하다길래 이거 진짜 불필요합니까?
음,
했더니 필요하다 우려가 칠십사 퍼센트고요.
음. 그러니까 우려에 이제 공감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더 나아가서 좀 더 구체적으로 추석 응급실 얼마나 우려하냐? 팔십칠 퍼센트가 우려한다.
하, 이건 진짜 어마무시한.
이건 모두가 다 우려한다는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자들도 뭐 칠십오 점 구 퍼센트가 우려한다고.
대통령이 문제가 없다는 게 얼마나 이게 동떨어진 세계입니까?
그렇죠.
네,
뭐 응급실 뺑뺑이 문제에다가 이제 뭐 인요한 의원의 문자 메시지 그 사진 촬영도 나오고 해서 많은 국민들이 이제 예, 심각한 상황으로 어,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절대적으로 심각하게
네,
네.
모두가 다 영향을 받으니까 국민의힘 지지층이 칠십오 퍼센트나 되잖아요.
네.
네.
이런 이슈 없거든요.
그거 없죠.
저도 십 년에 한두 번은 가는 것 같은데 배탈 나서.
오, 그래요? <laughs>
<laughs> 어? 추석 때 이거 대처 제대로 못하면 대폭발 일어날 거예요, 정말로. 그 다음에 계엄 이거 한번 물어봤습니다. 계엄은 명확한 증거 없이 말하기 되게 곤란하거든요.
그렇죠.
국민들이 굉장히 부담스럽게 답-, 답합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전화 면접으로 물어봤을 때 저희가 한 반반쯤 나오겠다 싶었는데 실제로 반반 나왔고, 근데 이제 에이아르에스가 좀 더 본심에 가깝지 않습니까?
음, 네.
이런 거는.
네, 예, 네.
에이아르에스는 오십육 퍼센트가 공감한다고 답을 했어요.
네.
네.
그래서 정치 관여도가 좀 있는 분들은 과거에 이제 박근혜 정부 때 뉴스도 이제 알고 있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네. 예. 네.
그렇죠.
이제 심각하게 보는 분들이 계신 거죠.
자, 그리고 문 대통령 수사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거 물을 때 저는 반반이 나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국민 여론조사, 국민들이 이런 조사할 때 일단 수사는 하고 봐야 돼가 강해요.
음, 음.
네.
이재명 대표 수사 때도 수사해야 돼요 물어보면 수사해야 돼가 더, 더 높아요.
음, 네.
이게 정치 보복이냐고 물어보면 정치 보복 가능성이 있음에도 수사는 해야 된다고 말하는데, 이번에 이제 한번 물어봤습니다.
음.
이게 정당한 수사냐 아니면 정치 보복이냐 물어보면 육 대 사 정도 되겠네요.
예, 예, 예.
육 대 사 정도로 이게 정치 보복이라고 본단 말이죠.
정치 보복이자 국면 전환용 수사다.
이거는 굉장히 높게 나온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수사는 일단 하고 봐야 된다가 항상 높게 나오거든요. 이제 과거에 학습 효과가 있다 보니까 이거는 아무리 그래도 이건 정치 보복이지 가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나온다.
네.